또 큰 주제로 좀 넘어가서 보면은 죄는 신자 안에 있지 않고 죄의 몸 안에 있다. 이거는 이제 좀 정리하는 이야기예요. 죄는 아까 제가 너희와 죽을 몸을 구별하라고 그랬죠. 신자 안에 있는 게 아니에요. 신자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이에요. 나라는 존재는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이에요. 신자는 옛사람이 아니고 신자의 정체성은 이미 새 사람이에요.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 하나님이 기뻐서 어쩔 줄 모르고 하나님께서 정말 노래를 불러주실 만큼 기뻐하는 대상이라고요. 그런데 죄의 몸, 신자가 가지고 있는 이 죄의 몸 안에는 죄가 남아있다. 그렇게 설명을 하는 게 육 장 십이 절 말씀이라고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자, 육 장 십이 절 말씀에 그랬죠. 너희는 죄가 너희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죄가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고 그랬어요. 지배하지 못하게. 그럼 우리가 싸워야 되는 건 뭐예요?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죄를 짓자. 그러면 은혜도 넘칠 거야. 안 된다고 그러잖아요, 바울 사도는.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러면 우리는 죄를 지으, 짓는 인간이기는 하지만 아직도 죄 가운, 죄를 지을 수 있는 인간인데, 그럼 우리는 죄와 싸우는 것이죠. 어떻게 싸우라는 거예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십이 절, 십이 절이에요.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이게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에요. 몸의 사욕이라고 그랬어요. 몸의 사욕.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을 순종하지 말아라. 그러면 몸의 사욕을 순종하지 마라. 그 전에 내가 옛사람으로 있을 때는 죄가 나에게 노예 주인 같은 행세를 했죠. 여러분, 노예 주인이면은, 아니 주인이 오는데 노예가 주인, 내 전 존재가, 우리는 뭐 과거 옛날에 노예 제도들이 다 있었죠. 근데 전 존재가 내 생사, 생사 화복이 주인에게 달려있는 거죠. 주인의 재산이니까. 그런데 옛사람일 때는 죄가 우리의 주인이었다고요. 그런데 이제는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새, 연합해서 새 사람이 된 신자에게는 죄는 주인이 아니라 어떤 존재인가 하면은요, 잘 들으세요. 자신을 귀찮게 하는 골치 아픈 존재예요. 자, 얼마나 큰 차이예요? 내 주인이에요. 내 생사화복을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죽으라면 죽어야 돼요. 그런데 죄가 지금은 내 주인이 아니라 나를 골치 아프게 하는 존재, 성가시게 하는 존재예요. 그러니까 없어져 버려! 이렇게 할 수 있는 존재예요. 네? 내가 명령할 수 있어요. 저리 가! 라고 말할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가 옛사람이 죽고 새사람이 되었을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변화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죄를 지을 때 어떻게 하셔야 돼요? 죄를 지을 때 아, 절망하고 좌절하고 아, 죄에 대한 슬픔은 필요해요. 슬픈 것이죠. 왜? 하나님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이니까. 그러나, 그러나 그때 여러분이 해야 되는 것은 좌절이 아니라 복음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복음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영광스러운 존재고 하나님 보실 때 이렇게 그리스도처럼 아름답고 영광스럽고 흠없는 존재인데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을 다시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복음 위에 여러분의 신앙을 다시 세워가는 거예요. 그래서 신자에게 필요한 건 뭔가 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이 누구고 어떤 사람인지를 아는 거예요. 이것은 캘빈이 기독교 강요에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뗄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알아요. 때때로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은 잘 알고 성경 잘 아는 것 같은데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것 같은 게 있어요. 그거는 어, 잘못된 신앙이에요. 신앙은 하나님을 아는 것과 자신을 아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것과 자신을 아는 것 사이에 이 거대한 간극이 있죠. 이걸 아는 만큼이 우리가 은혜를 누리는 것이고 은혜를 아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나하고 뭐 요 정도다. 거기에 무슨 은혜가 있겠어요. 노예 상인이었던 존 뉴턴이 예수 믿고 목사가 되고 그리고 만든 노래 뭐예요? 그 시가 어메이징 그레이스죠. 어메이징한 거라고. 내가 받은 은혜가. 근데 받은 은혜라고 표현하지만 우리는 은혜가 뭔지 정의를 잘해야 돼요. 이것은 하나님과 나를 아는 지식의 그 어마어마한 간극을 아는 게 은혜예요. 그래서 자신을 아는 거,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 아니 옛날 너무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옛날에 예수 믿기 전에 나 자신, 변하지 않은, 죄 짓는 그거 아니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군지를 보는 거예요. 성경이 뭐라고 말하는지 해라, 명령 아니고 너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이야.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이야. 너는 새 사람이야. 이거를 들어야 돼요. 그래서 진짜 그리스도의 복음의 은혜, 행한 게 아무것도 없고 나는 불경건하고 죄를 짓는 사람인데도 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를 아는 사람이 어떻게 죄를 지으면서 막 살겠어요? 그럴 수 없죠. 그러니까 복음 안에서 자유함을 얻은 신자들은 이렇게 선언을 하는 거예요. 이런 선언이에요. 이게 어마어마한 선언이죠. 한번 여러분 제가 읽을 때 여러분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누가 우리를, 읽는 게 아니야. 이거는 선언이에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무것도 우리를 끊어낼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사망도 생명도 천사도 권세자 현재일 장래일 능력 높음 깊음 다른 아무 피조물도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에서 사랑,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짓고 있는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용하죠. 우리 삶에 오늘 강의를 어떻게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첫 번째, 여러분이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이라면 여러분이 정말 아, 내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고 내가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새 사람이 되었고 옛사람이 죽었다. 여러분이 그 사실을, 여러분이 거듭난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안다면, 그러면 여러분은 죄 질 겁니다. 넘어질 겁니다. 그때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게 뭐예요? 복음을 기억하셔야 돼요. 십자가에서 일어난 일이 무엇인지를 아셔야 돼요. 두 번째, 여러분이 만일 옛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여전히 나는 아직 구원의 확신이 없고 나는 구원받은 것 같지 않고 난 아직 모르겠다. 여러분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강의를 따라오고 계시다면 잘하시는 거예요. 구원의 은혜를 구하세요. 복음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아세요. 이게 여러분의 삶에서 지금 하셔야 하는 일입니다. 다음 강의에서 우리가 이제 생각하게 되는 거 다섯 번째죠, 벌써. 다섯 번째 오 강에서 생각하는 것은 그러면 신자 안에서 어떤 영적인 싸움이 일어나나, 죄를 짓는 문제와 관련해서 또 우리는 어떻게 그 싸움을 싸워가야 되는 것인가, 이런 문제들을 조금 더 자세하게 율법과 복음이라고 하는 큰 주제 아래서 계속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